이야기했죠? 네. 건강해지려고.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? 행복해지려고. 행복해지려고. 이 웃음과 건강, 행복은요, 한 집에 살고 있어요. 웃음, 건강, 행복이 한 집에 살고 있다 이 말입니다. 웃으면요 건강해지고 건강하고 웃고 하면 행복해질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. 이게 왔다 갔다 상호작용이 된다 이 말입니다. 웃음이 없는 집에요 행복한 집이 있느냐면은 잘 없어요. 보면요, 싸우는 자꾸 싸워 사는데 무엇이 행복한 일이 뭐 있겠노? 안 그렇습니까?
맞습니다.
이 건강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건강한 것도 또 마찬가지입니다. 건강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웃지 않으면 사람이 건강이 오지를 않는다고요. 영판 이 이야기 자꾸 하죠. 이 이야기 자꾸 하죠. 무슨 뭐 운동만 많이 하고 사람이 건강해질 것 같지요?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. 여러분 혹시 초등학교나 중학교 이렇게 운동장 걷는 분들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. 운동장 나는 맨날 걷습니다. 맨날 걷습니다. 자, 보세요. 운동장을 걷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걷습니다. 대체적으로 이래가지고. 거의 맞지요? 네. 그럼 못 자는데.
저는 그냥 음악 들으면서 웃으면서 걸어요.
아, 음악 들으면서요. 음악 들으면서. 무슨, 그건 좀 거짓말이고. 아, 음악 들으면서. 음악 이제 귀에 꽂고. 무슨 말이냐면요, 걷는 사람들을 제가 초등학교 이런 데 다 이제 스탠드에 앉아서 이제 걷는 사람들, 저는 강의하기 위해서 희한한 이런 걸 갖다가 잘 합니다. 이런 걸 갖다가 잘 이렇게. 근데 조사를 쭉 해보면은요, 걷는 사람 중에서 거의 팔, 구십 퍼센트는 인상이 무표정입니다. 거의 그냥 무표정으로 걷는 사람들이 거의 많아요. 왜 그러냐면은요, 왜 그러냐면은요, 그러면서 할 일이 뭐 있겠습니까? 자, 그러면 걸었죠? 이렇게 걸었죠? 좋아지는 거는 어디가 좋아질까요? 딱 한 가지만 좋아지겠죠? 다리가 좋아진다면, 다리가. 자꾸 그러니까 이게 다요. 쓰는 기관이 주, 좋아지는 거는요, 그거는 두말할 거 없는 이야기입니다. 좋아진다 이 말입니다. 자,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걸으면서요, 그 아까 무표정하게 걷는 이 자세에다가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라고요. 소리를 크게 안 내더라도. 근데 근데 미쳤다 잘 안 합니다. 어, 시시하다. 음. 근데 이제, 이제 제가, 제가 제일 웃음 강의를 하면서 제일, 제일 많, 많이 받았던 질문이 뭐냐면요. 많이 받았던 질문이 일 번은, 일 번은 황수관 박사님이 와 웃었는데 일찍 돌아가셨는지. 내가 이때까지 제일 많이 받, 받았던 질문이 황수관 박사님은 와 그러면 일찍 돌아가셨는겨. 이 말을 제일 많이 들었고요. 알겠습니까? 두 번째, 교수님은 그러면은 교수님은 장례식장에 가서도 웃습니까? 이래 물어봐요. 아무 데나서 웃느냐 한마디로 해서 그 말이라 이제 그런, 그런 질문을 해봐요. 저는 항상 그, 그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참 불쌍하게 쳐다봅니다. 장례식장에 가서 웃겠습니까?
맞아요. 경우에 따라서.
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안 되겠습니까? 근데 나가 구십이 넘으면 장례식장에서도 막 편하게 그냥 인사하고, 아이고 뭐 어쩌겠습니까? 막 우리가 또 이렇게 또, 또 생글생글 또 웃어줘야 어머니 또 좋은 데 가실 겁니다. 더 좋은 데 갈 겁니다. 이래주면요, 그것은 신뢰가 안 돼요. 육십네 살에 가다가 차 사고 나가지고 죽을 뻔해 가지고 어머니가 우리가 웃어줘야 좋은 데 안 가겠습니까? 정신을 차려야 돼요. 정신을 차려야 돼요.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될지는 뭐, 뭐 생각하면 알겠습니까? 근데 요즘은요, 요즘은요, 정말로요, 정말로 요거에 대해서 황수관 박사님이 왜 돌아가셨는지 이건 내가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. 요거 설명해 드릴게요. 근데 진짜로 우, 웃으면요, 웃으면 혹시라도 여러분 뭐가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으면요, 안 되는 사람이 있으면 웃음으로써 자꾸 해결을 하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고요. 혹시 만약에 집에 고삼짜리 애가 있는데, 고삼짜리 애 있는 집 있습니까? 애 없어요. 초등학교 육 학년요. 생각보다 아가 참 늦네요. 혼자 가지 말고 그냥 아가 키우라고.